반갑습니다. 물리학 레벨 3 2단원 전자기학의 첫 번째 소단원인 정전기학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중 첫 번째 차시로 전하와 전기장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력에 대해 정량적으로 표현한 사람은 샤를 어거스틴 드 쿨롱이라는 프랑스 과학자입니다. 쿨롱은 1781년부터 프랑스 혁명이 발발하는 1789년까지 과학 아카데미 회원으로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1784년부터 6년간의 연구 결과들을 왕립 아카데미의 역사라는 책에 담았습니다. 특히 1785년에 전자기 현상과 관련된 세 가지 내용을 이 책에 담았죠. 그 내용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 내용은 torsion force proportional to the torsion angle. 이건 메탈 와이어 금속선의 비틀림 상수가 일정하다는 건데요. 이걸 이용해서 같은 극으로 대전된 두 물체의 정전기적 반발력을 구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The attractive force between two opposite charge sphere, 반대 전하로 대전된 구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의 크기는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고 구 사이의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쿨롱의 법칙이죠. 그리고 마지막 내용은 고립된 물체의 전하를 띠게 하거나 방전이 되는 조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쿨롱은 전기력이 작용하는 방식이 뉴턴의 중력과 수학적으로 완전히 같다는 사실을 비틀림 저울을 이용해서 실험적으로 알아냅니다. 뉴턴의 중력과 차이가 있다면 중력은 행성급 정도 되어야 나타나기 때문에 천문학을 연구해야 알 수 있는 규칙인데, 전기는 간단한 마찰만으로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실험실에서 검증이 가능한 규칙이라는 거죠. 아무튼 전자기 현상을 마법처럼 생각하던 시대에 정량적인 법칙을 얻어낸 중요한 인물입니다. 쿨롱이 했던 실험의 방식은 중력 상수를 구했던 캐번디시의 실험과 그 컨셉이 동일합니다. 천정에 줄을 매달아서 평형을 이룰 수 있도록 질량이 같은 물체로 평형을 맞춥니다. 여기에 다른 전하량 large Q로 대전시킨 물체를 거리 R만큼 떨어진 거리에 놓습니다. 그러면 막대가 평형점에서 약간 돌아가게 되는데요. 막대의 길이를 L로 두고 막대가 평형점으로부터 돌아간 각도를 세타로 두겠습니다. 줄의 비틀림 상수를 카파로 두면 용수철처럼 복원력이 작용해서 돌아간 각도 세타에 비례한 토크가 작용합니다. 이건 보고서의 첫 번째 내용이었죠. 그리고 전기력에 의해서 반대 방향의 토크가 작용하는데요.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확히 비틀림 저울의 복원력에 의한 토크를 상쇄시켜야겠죠.
대전체의 전하량 Q와 거리 R을 변화시켜가면서 실험하면 쿨롱의 두 번째 보고서에 소개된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전기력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실험 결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쿨롱 상수까지 포함해서 전기력을 수학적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레벨 2에서 실험도 해봤었죠. 그러면 이제 전기력을 수학적으로 좀 더 엄밀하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하량이 각각 Q, Q'인 두 물체 사이에는 전기력이 작용하겠죠. 전하량이 Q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벡터로 정확히 표현하기 위해서 좌표를 잡고 두 물체의 위치 벡터를 각각 R 벡터, R' 벡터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두 물체가 놓인 상대 위치 large R 벡터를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것으로 전기력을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죠. 물론 이 전기력은 전하가 정지했을 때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정확히는 정전기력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물론 상대 위치 벡터 large R을 쓰지 않고 이렇게 쓰는 교과서도 많습니다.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위치 관계가 명확한 이 표현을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중력이나 전기력과 같이 힘이 작용하는 대상의 위치와 그 힘을 발생시키는 소스의 위치를 구별할 때 소스의 좌표를 이렇게 prime 좌표로 두는 교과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물리학에서는 힘이 존재하면 항상 장을 다루게 됩니다. 힘을 받는 대상 전하량 Q는 소스에 의한 효과를 모두 계산한 뒤에 따로 생각해도 되기 때문에 소스에 의한 수식 부분을 electric field, 전기장으로 정의할 수 있는 거죠. 즉 장으로 힘을 해석할 때는 대상 지점에 아무것도 없더라도 소스에 의한 장, 여기서는 전기장이죠. 전하에 의한 전기장이 이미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대상 전하 Q가 놓이게 되면 이 전기장의 전하량 Q를 곱한 만큼의 힘을 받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전하가 만드는 전기장에 집중할 건데요. 전하량이 Q'인 입자가 원점에 있을 때 주변 공간의 전기장을 표현하는 수학적으로 매우 아름다운 방법을 소개할게요. 전기장을 레벨 2에서 공부했듯이 전기력 선속으로 생각할 수 있었죠. 빈 공간에서 전기력선은 연속이기 때문에 2차원 각도인 미소 입체각 d오메가를 잡아보면 전기력 선속은 입체각의 크기에 직접 비례할 겁니다. 그리고 전기력 선속은 소스의 전하량에도 비례하기 때문에 우리는 비례상수 K를 사용해서 입체각에 직접 비례하는 전기력 선속을 정의할 수 있겠죠. 이제 미소 면적 벡터 dA를 생각해야 하는데요. 입체각의 정의에 의해서 면적 벡터는 미소 입체각의 거리 제곱이 곱해진 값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두 식을 연립해보면 앞에서와 똑같은 전기장 표현식을 얻을 수 있겠죠. 이렇게 장의 개념을 유체 흐름에 비유해서 소스와 플럭스 사이의 관계를 정리한 사람이 바로 요한 프리드리히 가우스입니다.
누구인가?
아주 유명한 수학자죠.
이제 가우스의 해석 방법으로 전기장에 대한 수학적 법칙을 얻어보겠습니다. 먼저 미소 전기력 선속을 3차원의 모든 방향에 대해 적분한다면 3차원의 모든 방향에 대한 입체각이 총 4파이가 되기 때문에 4파이 KQ prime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 표기된 빨간색 S는 전기력 선속을 합하는 폐곡면인 가우스면이 됩니다. 이 가우스면 내에 전하가 없다면 가우스면을 통과하는 전기력 선속의 합은 명백히 0이 되어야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노란색 가우스면을 잡았다면 이 가우스면 내부에는 전하가 없기 때문에 내부 전하에 의한 전기력 선속의 적분값은 0이 되어야 합니다. 이건 노란색 가우스면 외부에 Q'이라는 전하가 있는 경우에도 초록색 가우스면 S1을 잡아서 전기력 선속을 구한 것과 가우스면 S2를 잡아서 전기력 선속을 구한 결과가 같기 때문에 노란색 가우스면을 통과하는 총 전기력 선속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뜻이죠. 즉 어떤 폐곡면을 잡든지 폐곡면을 통과하는 전기력 선속의 총량은 폐곡면 내부에 있는 전하량에만 의존한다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초록색 가우스면처럼 폐곡면 내에 여러 개의 전하가 들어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하가 두 개 이상 있는 상황이라도 공간에 만들어지는 총전기장은 각 전하가 만드는 전기장의 벡터 합이기 때문에 총전기력 선속은 각 전하에 의한 전기력 선속의 합이 됩니다. 즉 가우스면 내부에 여러 개의 전하가 있어도 그 전하들의 위치와 상관없이 총 전기력 선속은 폐곡면 내부에 존재하는 총 전하량에 의해서만 결정된다는 뜻이죠. 이것이 바로 Gauss 법칙입니다. 이제 Gauss 법칙의 수학적 표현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정전기에서의 Gauss 법칙을 얻었죠. 여기서 첨자 E는 가우스면 내부의 전하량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Gauss 법칙은 K 대신에 유전율의 형태로 더 많이 쓰이는데요. 여기서 사용한 입실론을 permittivity, 유전율이라 부릅니다. 특히 진공에서의 유전율 입실론 제로는 8.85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farad per 미터 정도가 되고요. 이 유전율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룰 겁니다. 만약 전하량이 공간에 연속적으로 분포한다고 가정하면 가우스면 내부의 총 전하량은 공간의 전하밀도 rho prime을 가우스면 내부의 모든 공간에 대해 적분한 게 될 겁니다. 여기서 V는 가우스면 내부 공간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식 우변의 전기선속을 전기장으로 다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발산 정리를 사용해서 전기장의 divergence로 표현해보면 아주 유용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적분에서 잡아야 하는 가우스면 내부 부피는 공간 어느 곳이든 아무렇게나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소스 전하 밀도의 위치와 전기장의 위치가 적분 내부 공간에서는 제각각 바뀔 수 있겠지만 이 적분 공간이 무한히 작아도 성립해야 하기 때문에 소스 전하의 위치와 전기장의 위치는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적분 내부 항의 관계가 같은 위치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이 식은 특정 위치에서의 전하 밀도가 해당 위치에서의 전기장 발산을 결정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적분꼴로 표현된 Gauss 법칙을 미분꼴로 바꾼 거죠. 우리는 이 식들을 각각 Gauss 법칙의 적분형, Gauss 법칙의 미분형이라 부릅니다. Gauss 법칙의 미분형은 벡터 연산자 시간에 공부했듯이 공간의 어떤 지점이든지 스칼라량이 존재한다면 이 스칼라량만큼의 발산을 가지는 벡터 함수가 공간에 만들어지게 되는데, 정확히 이 관계가 전기장과 전하량의 관계와 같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미소 지점의 전하와 전기장의 관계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리고 적분형은 임의의 폐곡면을 잡아서 곡면을 수직으로 통과하는 전기장을 모두 합하면 이 곡면 내부에 있는 전하량을 얻을 수 있음을 말해주는 거고요. 정전기에서 나타나는 전기장 표현식으로부터 Gauss 법칙을 직접 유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소스 전하량이 연속체의 전하 밀도로 두는 것이 더 일반적이기 때문에 전기장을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이제 전기장의 양변에 발산을 취하면 위치 벡터의 발산이 델타 함수가 되기 때문에 매우 쉽게 Gauss 법칙의 미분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전기장의 양변에 회전을 취해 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적분 내부의 위치 벡터의 컬이 0이 되기 때문에 전기장의 컬은 0이 됩니다. 이건 정전기에서 나타나는 전기장의 보존장임을 의미하죠. 그러면 당연히 포텐셜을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전위 단원에서 공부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회전 정리를 이용해서 적분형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번에는 전기장이 가지는 중요한 공간적 특성인 경계 조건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일단 무한히 얇은 대전된 판을 생각할게요. 이 판에 대전된 면 전하 밀도를 시그마로 두고 이 면을 포함하는 가우스면을 잡고 전기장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가우스면은 대전판 면에 평행하게 넓이 large A로 잡고 윗면과 아랫면의 거리를 H로 잡겠습니다. 우리는 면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일반적인 전기장을 기술하진 못하지만 H가 충분히 작을 때, 즉 대전판의 바로 윗부분과 바로 아랫부분에서 나타나는 전기장은 기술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전기장이 발산할 수는 없기 때문에 H가 0인 극한에서 옆면으로 빠져나가는 자속은 0이 될 거고요. 면의 위쪽에서의 전기장을 E2, 면의 아래쪽에서의 전기장을 E1, 그리고 각 면에서의 면적 벡터를 N1, N2로 잡았을 때 Gauss 법칙의 좌변에 있는 폐적분의 결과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폐곡면 내부에 있는 총 전하량은 시그마 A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 있죠. 이 식도 면적 벡터 방향을 하나로 통일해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면 아래쪽 1번 공간으로부터 면 위쪽 2번 공간으로 향하는 면적 벡터를 잡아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기장은 H가 0, 그러니까 면의 바로 위쪽 전기장과 면의 바로 아래쪽 전기장을 말하는 거고, 이 식은 면의 바로 위아래의 전기장의 차이가 그 면이 가지고 있는 전하 밀도에 비례한다는 걸 말해주는 경계 조건이 됩니다.
이 경계 조건은 가우스면의 윗면과 아랫면의 넓이에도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무한히 작은 폐곡면에서도 성립할 겁니다. 이 말은 평평한 면이 아니더라도 무한히 작은 가우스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굴곡이 있는 아무 면에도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면을 포함하는 직사각형 고리 하나를 잡고 전기장이 보존장임을 이용한 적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고리의 높이는 h, 가로 길이는 L로 둘게요. 물론 여기서도 면의 바로 위와 바로 아래 전기장을 비교할 거기 때문에 높이 h는 0으로 보낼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세로 경로의 적분은 전부 0이 되죠. 그리고 윗변과 아랫변은 이렇게 폐회로를 이루는 고리 적분을 해야 하는데요. 위쪽과 아래쪽의 전기장을 앞에서와 같이 E2, E1으로 두면 폐회로 규칙에 따라서 이런 식이 성립해야 합니다. 이 식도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1에서 2를 향하는 법선 벡터 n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게 좋겠죠. 살짝 트릭을 써볼 수 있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회로의 면적 방향을 S 벡터로 잡아보면 회로 방향인 타우 벡터는 n 벡터와 S 벡터의 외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장과 회로 방향의 내적을 벡터 항등식을 이용해서 적절히 변환해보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이 식 역시 회로의 길이 L과 관계없기 때문에 L이 0인 극한에서도 성립하고 굴곡이 있는 모든 면에서 성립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경계 조건은 면 전하 밀도가 시그마만큼 존재하는 경계가 있을 때 면 바로 위쪽과 바로 아래쪽에 있는 전기장 벡터 차이를 말해주는 거죠. 일단 면의 법선 벡터를 잡을 수 있는데요. 법선 벡터가 향하는 부분의 전기장이 E2, 아래쪽이 E1이죠. 이때 전기장의 면에 대한 수직 성분은 경계의 면 전하 밀도만큼 차이가 나게 되고 전기장의 면과 나란한 성분은 똑같다는 뜻이 됩니다. 이 그림에서는 시그마가 양수인 그림이겠죠. 먼저 균일하게 대전된 원판이 만드는 전기장을 직접 계산해 볼게요. 원판의 반지름을 large R로 두고 균일한 면전하 밀도를 시그마로 두겠습니다. 원판이 만드는 중심축의 전기장을 계산하기 위해서 원판의 중심을 원점으로 하는 좌표를 잡고 전하소스의 좌표를 R' 벡터, 우리가 전기장을 알고자 하는 위치의 좌표를 R 벡터로 두겠습니다. 전하소스는 XY축 위에 원판형으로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원통 좌표계를 썼습니다. 전기장의 정의를 면전하 밀도에 대해 기술하고요. 이 식에서 면전하 밀도는 상수니까 적분 앞으로 빼고 각 위치 벡터를 우리가 원하는 상황에 맞게 교체한 다음에 전하소스의 적분 범위를 원판에 맞게 적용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물리학이고 나머지는 수학 계산이죠. 먼저 이 계산 중에서 S' 단위 벡터는 사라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S' 단위 벡터는 방위각 phi에 의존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phi에 대해 적분하는 과정에서 0이 되기 때문이죠. 사실 대칭성만 생각해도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파이 방향 적분 계산은 2파이만 남게 되고요. 반지름에 대한 적분 계산은 반지름을 삼각함수로 치환하는 것으로 간단히 계산되죠. 치환한 변수 세타 prime이 의미하는 건 소스와 대상 사이의 상대 위치 벡터가 Z축과 이루는 각도가 됩니다. 그래서 S prime을 0부터 large R까지 적분하는 과정은 세타 prime을 0부터 최대값 알파까지 적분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 좌표의 전체 적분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이걸 풀면 Z축 위의 전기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원판의 반지름이 무한해져서 무한 평면판이 된다면 모든 공간에서의 전기장 세기가 상수가 된다는 사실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결과는 당연히 경계 조건도 만족시켜야 합니다. 일단 대전 원판의 바로 위에서의 전기장은 원점에서의 우극한 값으로 계산할 수 있고요. 대전 원판의 바로 아래에서의 전기장은 원점에서의 좌극한 값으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법선 벡터가 Z축이 되는 경계 조건의 방향은 위쪽 공간의 전기장에서 아래쪽 공간의 전기장을 빼는 게 되는 거고, 그 결과는 정확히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가 됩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구껍질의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을 때 모든 공간에서의 전기장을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좌표를 잡아야겠죠. 임의의 공간에서의 전기장을 구하는 거지만 이렇게 구형 대칭 전하 분포가 있다면 Z축 위의 점에서의 전기장만 구해도 모든 위치를 다 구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위치를 Z축으로 잡아도 대칭성 유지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대상 위치는 Z축 위에 임의의 점으로 잡고 소스 위치는 구면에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 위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좌표는 구면좌표계이기 때문에 구면좌표계 사용할 거고요. Z축과 반지름 벡터 사이의 각도는 세타가 되어야겠죠. 그러면 면전하 밀도에 의한 전기장은 이렇게 표현되고요. 면전하 밀도는 상수, 각 위치 벡터를 정확히 넣어서 구껍질이 적분되도록 다시 쓰면 이렇게 됩니다. 구껍질이 적분되기 위해서는 천정각 세타에 대해서는 0부터 파이까지 적분한 다음에 방위각 파이에 대해서는 한 바퀴 전체 적분해야 되겠죠. 이제 반지름 단위 벡터 R'의 파이 방향 대칭성 때문에 X 성분과 Y 성분은 파이 적분으로 사라지게 될 거고요. Z축 성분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방위각 파이에 대한 적분은 간단히 2파이로 계산되고요. 천정각에 대한 적분을 실행하기 위해서 코사인 세타를 U로 치환하겠습니다. 이 치환은 공간에서 천정각 세타의 Z축 성분을 단위원에 대해 계산하는 좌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U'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으로 바뀌고요. 전기장은 변수 U'에 대한 적분을 계산하면 됩니다. 이 적분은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윗끝과 아래끝을 대입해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결과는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구껍질의 면전하 밀도가 일정하다면 구의 내부에서는 전기장이 0이 되고요. 구의 외부에서는 이렇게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건 구 전체의 전하량을 large Q로 뒀을 때 구 외부의 전기장은 마치 구의 중심에 전하량이 large Q인 단일 전하가 있는 것처럼 나타나죠. 그리고 구껍질 면에서 경계 조건이 잘 성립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대칭을 가지고 있는 전하 분포에 대해서 전기장을 계산할 때는 직접 적분을 해도 되지만 Gauss 법칙을 쓰면 매우 간단하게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구 외부를 감싸는 중심이 원점에 있고 반지름이 small r인 구형 가우스면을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우스면을 잡으면 구형 대칭성 때문에 이 면을 수직으로 통과하는 전기장의 세기가 모든 곳에서 같죠. 그러면 Gauss 법칙에서 나타난 폐적분이 매우 간편하게 계산될 겁니다. 그리고 이 가우스면 내부의 총 전하량은 large Q이기 때문에 원점에서 거리가 R인 지점에서의 전기장은 원점의 전하량 Q가 있는 상황과 전기장이 완전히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아까 계산한 Z좌표는 대칭성 때문에 R 방향과 똑같은 결과죠. 이번에는 구껍질 내부의 전기장을 구하기 위해서 가우스면을 껍질 내부로 잡아보면 Gauss 법칙의 폐적분 부분은 아까와 동일하게 계산되겠지만 가우스면 내부의 총 전하량이 0이기 때문에 우변이 0이 됩니다. 따라서 내부 전기장이 0이 되는 것도 쉽게 계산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반지름이 large R이고 전하 밀도가 로로 균일한 속이 꽉 찬 구입니다. 구껍질 예제와 마찬가지로 전하 분포가 구면 대칭이기 때문에 구면 좌표계를 잡을 건데요. 이번에는 전기장 소스가 부피 전하 밀도이기 때문에 전기장은 이렇게 표현되어야겠죠. 이제 소스 적분을 풀었으면 구껍질 예제에서 상수였던 반지름이 0에서 large R까지의 적분으로 추가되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구껍질에서 계산했던 것과 동일하게 R' 단위 벡터에 포함되어 있는 phi'이 phi' 적분 때문에 사라질 거고요. Z축 성분만 남게 된다는 건 동일하겠죠. 그러면 phi' 적분은 2파이가 되고요. 나머지 좌표에 대한 적분을 하기 위해서 구껍질에서처럼 세타 prime을 U'로 치환하겠습니다. 이제 U' 부분의 적분을 실행해보면 구껍질의 결과에서 반지름 좌표의 적분만 남게 되는데요. 전기장을 찾을 Z 위치 바깥쪽에 있는 구껍질은 전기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결과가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결과를 이용하면 구의 바깥에서의 전기장은 모든 소스의 위치가 Z보다 작기 때문에 소스 반지름 적분을 구의 반지름 large R까지 전부 적분하면 되고요. 구 안쪽에서의 전기장은 Z보다 작은 소스들만 합하면 되기 때문에 소스 반지름 적분을 Z좌표까지만 적분하면 됩니다. 만약에 구 전체의 전하량을 large Q로 두면 모든 Z축 위치에서의 전기장은 이렇게 계산되죠.
이것도 역시 대칭성이 명확하기 때문에 소스의 적분 계산을 일일이 계산하는 것보다는 Gauss 법칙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일단 바깥쪽 전기장을 구하기 위해서 반지름이 small r인 가우스면을 잡아서 좌변 적분을 계산해보면 모든 가우스면에서의 전기장이 R 방향으로 같다는 게 명백하기 때문에 가우스면 내부 총 전하량 Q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우 쉽게 외부 전기장을 얻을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구 내부의 전기장을 구하고 싶다면 반지름 small r이 large R보다 작은 위치에 구형 가우스면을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Gauss 법칙의 좌변 적분은 똑같겠지만 우변에 있는 내부 전하량이 반지름의 세제곱 비율로 바뀝니다. 균일하니까 이렇게 바로 써도 되겠죠. 혹시라도 반지름에 관한 함수라면 이렇게 계산해야 될 거고요. 물론 구면 대칭마저 무너져 있다면 Gauss 법칙 자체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균일한 구에서의 내부에서도 역시 소스 적분을 직접 해서 얻은 결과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공간에 있는 전기장의 발산이 곧 전하 밀도였습니다. 이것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내부와 외부 전기장의 divergence를 계산해 보면 내부에서는 정확히 모든 위치에서의 로만큼 전하 밀도가 균일하게 존재한다는 걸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는 괄호 안의 함수가 델타 함수이기 때문에 전기장을 재는 위치가 원점만 아니라면, 즉 구의 반지름 바깥쪽이라면 항상 0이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전하가 어떤 위치 R'에 존재하면 위치 R에 전기장이 만들어집니다. 정전기, 즉 시간에 따라 장이 변하지만 않는다면 전기장은 이렇게 표현되었죠. 물론 전하라는 것이 하나의 지점에 모여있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전하 밀도로 표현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몇 가지 대표적인 예제에 대해서 이 적분을 직접 실행해 봤었는데요. 장의 대칭성이 존재하는 공간이라면 Coulomb의 법칙에 따라서 적분을 직접 실행하는 것보다 Gauss 법칙의 적분형을 사용하는 게 훨씬 편했었죠. 그리고 Coulomb의 법칙이든 Gauss 법칙이든 적분형으로 표현하면 적분 범위에 대한 구구절절한 설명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미분형으로 표현하면 아무런 표기 없이 공간의 모든 점에서 성립하는 정전기의 가장 중요한 방정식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하밀도가 면에 모여 있다면 면의 위와 아래의 전기장은 수직 성분은 면전하밀도만큼 차이 나고 수평 성분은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건 모든 경계면에서 성립하는 경계 조건이었죠. 각 예제에서도 모두 성립한다는 걸 확인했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